안녕하세요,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의 든든한 파트너 야놀자입니다. 사장님, 이제 곧 성수기인데 예약 매출을 올리기 위한 계획은 잘 세워두셨나요?
1년의 숙소 운영 기간 중 가장 중요한 때가 언제인 줄 아세요?
당연히 성수기죠.
오, 이 중요한 성수기 준비에 맞춰서 새롭게 출시된 야놀자 검색 광고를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이미 야놀자에는 여러 종류의 광고 상품들이 있잖아요.
사실 야놀자는 이미 사장님의 업체의 운영 상황이나 목표에 맞도록 고객 위치, 지역, 쿠폰형, 배너형 등 여러 형태의 광고 상품이 운영 중에 있는데요. 여기에 이번에 검색형 상품으로 고객이 검색한 키워드에 사장님 업체가 먼저 노출되는 야놀자 검색 광고가 출시되었습니다.
그렇다면은 기존에 있는 광고 상품들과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일단 광고 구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이 야놀자 검색 광고는 일주일 단위로 필요한 기간만큼 구매하실 수 있는 상품인데요. 사장님이 광고를 구매하신 기간 동안 고객이 야놀자 검색창에 키워드를 입력한다고 했을 때 사장님 업체가 검색 결과 상단에 있는 이 광고 영역에 노출되는 상품입니다.
상단 광고 영역에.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사장님께서 부산이라고 하는 키워드를 구매하실 수 있는 경우라고 한다면 이 해당 키워드를 6월 28일부터 7월 4일까지 구매했을 때 이 기간 동안 고객이 부산으로 검색을 하면 검색 결과 상단에 있는 광고 영역에 사장님 업체가 노출되는 거죠.
부산 키워드를 구매할 수 있는 경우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네. 어떤 조건을 의미하시는 걸까요?
이 야놀자 검색 광고는 사장님한테도 만족스러운 매출 결과가 나와야 되고 또 고객한테도 검색 결과의 만족도가 높아야 되기 때문에 맞아요.
양쪽에서.
그래서 키워드 구입 조건을 만족하는 경우에만 구매가 가능한데요. 이 키워드 구입 조건은 사장님 업체가 해당 키워드를 통해서 일정한 노출수, 클릭률, 예약수 이런 것들을 만족하면 되고요. 날마다 집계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구매 가능한 키워드 상품이 변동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단, 구입 조건이 변동되기 전에 미리 구매를 완료하신 키워드는 조건 변동과 상관이 없이 광고 집행이 다 가능하기 때문에 구입 가능한 키워드가 혹시나 줄어들까 봐 걱정되신다면 구매가 가능하실 때 미리 구매해 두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부지런하게, 걱정이 되시면 부지런하게 움직이셔야 됩니다.
부지런하게, 빠르게. 네.
네. 그러면 부산이란 키워드를 통해 노출수나 클릭률, 예약수 등을 만족하면 구매 가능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여기에 말씀드린 조건을 만족한다 하더라도 키워드마다 구매 가능한 업체 수가 제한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다른 업체가 먼저 구매를 해버리면 선착순 구매에 의해서 매진이 되고요. 이 경우는 구매를 할 수가 없겠죠.
선착순이니까.
네, 그래서 사장님 업체랑 관련 있는 키워드를 직접 검색해서 오는 고객한테 우선 노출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다른 업체에 안 뺏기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빨리 움직여야 되겠네요.
네네.
광고를 구매할 수 있는 조건을 만족했을 때 선착순으로 구매하며 우선 노출을 확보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해서 보면 되겠습니다.
맞습니다.
그 구매 조건을 만족해서 구매할 수 있는 구좌가 있을 때 다른 업체보다 먼저 빠르게 구매하시면 되는데, 구매를 하셨다면 딱 하나 기억해 주셔야 될 게 있습니다.
딱 하나? 이렇게 강조를 하시니까 엄청 궁금해지는데요?
이 광고 구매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고객이 조회하는 일자에 객실이 만실인 경우도 있을 거잖아요. 만실인 경우에는 검색 광고 영역에 노출되지가 않게 되어 있고요. 예약이 가능한 경우에만 노출이 진행되는 점을 우리 사장님들께서 꼭 알고 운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들어보니까 정말 중요한 내용이 맞았네요. 그리고 기존 광고 상품들과 차이가 나는 부분들이 또 있을까요?
기존에는 야놀자 광고 상품을 구매하실 때 영업 담당자를 통해서 계약서를 작성하고 광고 구매를 하셨는데, 이 야놀자 검색 광고는 사장님께서 직접 광고센터에서 구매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광고센터라는 사이트에서 직접 구매를 하는 거군요.
네, 맞아요. 광고센터는 사장님 업체에서 구매가 가능한 키워드를 먼저 안내해드리고 또 거기에 구매 시 예상되는 효과도 함께 제공을 해드려요.
와우.
그리고 구매하신 광고가 집행이 끝나더라도 그 집행에 대한 성과까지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미 이 광고센터 사용 방법에 대한 안내 영상이 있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광고센터를 이용하는 방법은 지금 화면 오른쪽 위에 버튼을 누르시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야놀자 검색 광고는 어떤 경우에 어떻게 이용을 하면 좋을까요?
일단 고객이 검색 기능을 통해서 숙소를 알아보는 경우 보통은 지역명이나 지하철역 또는 랜드마크 등을 검색해서 이렇게 주변 숙소를 탐색하거든요. 그래서 사장님 업체가 지하철역이나 지역 랜드마크 주변에 위치하고 있다고 한다면 이 해당 키워드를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특정 기간에 예약이 몰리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 경우에도 활용해 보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정답입니다. 이 사장님 업체의 지역 내에 특정 기간 예약이 많이 발생하는 시즌이 분명히 있을 건데, 그 많이 발생하는 시즌 동안에는 야놀자 검색 광고를 구매해 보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 키워드를 구매하신 사장님의 업체가 상단에 노출되는 기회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요.
상단 노출.
네.
이런 방식으로 사장님의 계획과 영업 전략에 따라 기간별, 키워드별로 구매를 해서 사장님 숙소를 더 많이 노출시키고 추가 예약도 확보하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구매하신 광고가 그 효과가 어느 정도였는지 사장님께서 직접 조회하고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광고가 진행된 일자별로 사장님 숙소가 고객에게 몇 번이나 노출이 되었는지, 그리고 또 고객은 몇 번을 사장님 숙소를 클릭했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광고 계획을 세우실 때 더 효과가 좋은 키워드와 기간 이런 것들을 정하시는 데에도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광고 성과까지도 사장님께서 직접 확인을 하실 수가 있군요.
네, 그래서 지금 바로 광고센터 접속을 하셔서 사장님 업체에서 구매 가능한 키워드 상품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뭐 하세요? 빨리 확인해 보셔야 되겠습니다.
가셔야죠.
네.
네.
새로 나온 야놀자 검색 광고가 사장님 업체의 운영 계획에 적합한 상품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광고에 대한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담당 숙박 컨설턴트나 고객센터로 연락주세요.
야놀자는 사장님께 든든한 파트너가 되기 위해서 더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